항상, 항상 어렵습니다. 여기가. 그러니까 이, 이 돈이 있으면 나가야 돼요. 베푸는 저희가 제가 이천칠 년도에 원래 이제 여기에 인연이 돼가지고 왔는데요. 공사하는 것만 했는데 지금 저도 이제 제주도에서 그 이제 지금 우리 훈식이 동생이 말했듯이
자리를 보증을 하고요. 어, 일반적으로 뭐 장애인들 얘기하시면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씩 월급을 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저희 그 신체장애인 복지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사업을 해가지고 우리가 스스로 벌어서 나눠주다 보니까 뭐 감사나 이런 부분에서 좀 자유로운 것도 있었고요.
이걸로 키워.
근데 앞으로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는 정부 예산을 좀 이제 많이 좀 받으실 생각을 이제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.
중간에 저희 집 저기 방문한 식구들을 또 소개를 해야 회장님이나 다 아시니까 저 후원자면서 저를 뒤에서 받쳐주실 저 좋은, 좋은 자리니까 우리가 다른 데에다가 공사를 하느니, 예, 이런 곳에 해야 빛이 나지 않겠냐 이렇게 또 뒤에서 격려를 해주셔서 오늘 같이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.
음, 네, 맞아요. 예. 예. 예, 잘 오셨어요. 예, 잘 오셨어요. 예. 예, 예. 아유, 반갑습니다.
많이 도와주세요.
<laughs> 예, 그래서 한 식구들이라고 보시면 제가 발 더 이렇게 내디딜 때, 아, 박수 쳐줘야 될 분들이니까 같이 참석을 했습니다.
아, 예, 예. 예. 부지런한 것 때문에 감동받아요, 두 부부가.
아니, 두 분이 워낙 또 우리 회장님에 대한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, 아, 여성, 더군다나 여성이시잖아요.
예.
그래서 아, 꼭 한번 뵈야 되겠다.
아유.
그러면 어떤 게 있겠는가라고 추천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미천하지만 같은 오른팔 왼팔이 돼서 열심히 한번
음. 아유.
네.
하는 데까지는 할 테니 좀 이끌어 주십시오. <laughs> 후원석으로 하는 그 기를 받는 거니까 우리 회장님이 먼저 책상에 올려놓으시고 <laughs> 이게 다 똑같은 거니까 알아서 나눠주시면서 하십시오.
아, 아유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.
그래서 간부가 이거를 딱 놓고 기체크를 하니까 어떤 것보다도 좋은 거예요.
음.
그래서 회장님 머리맡에 꼭 올려놓고 주무세요.
맞아요.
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<laughs>
임명장 성명 유윤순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 중앙회 수석부회장으로 임명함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사단법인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 중앙회장 한정효.
축하드립니다.
또 가서 찍으세요.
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 사랑의 끈 연결운동본부 총재로 추대함.
갖고 주세요.
예.
아니 같이 다 같이 갖고 왔어.
네, 하나 먼저 찍으세요. 자, 웃으세요. 예. <laughs> 회장님 먼저 찍으세요.
사모님이 아니고 사부님.
저기 이쪽에 저기.